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네, 아시아경제TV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다비드 김정엽 전문가고요. 자, 벌써 고수비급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강의를 해드린 지 벌써 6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단기적인 기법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또 여러 가지 중기적으로 이제 잡을 수 있는 내용들, 우리 시청자분들이 시장에서 상승 종목은 항상 올라가기 전에 상승의 단서들을 이렇게 뿌리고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단기적인 scalping 매매 기법, 그 다음에 뭐 위아래 위기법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됐습니다. 지난주에는 그 바닥 돌파주 R포인트 시스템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정도 했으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제는 이제 내가 차트를 보는 눈이 어느 정도는 생기셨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드는데, 아직까지 조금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도 계속해서 이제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우리 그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스스로 종목을 발굴을 하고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 뭐 하락하든 횡보를 하든 뭐 상승장에서는 좀 더 탄력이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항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스마트한 개인 투자자들로 이렇게 만들어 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를 드리기 전에 지난번에 그 중요한, 아주 중요한 얘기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급등주가 올라가기 전에는 항상 그 상승의 단서들을 남긴다고 했는데, 지난번에는 그 중기, 그쵸? 뭐 단기적으로 혹은 뭐 중기적으로 눌림목 구간을 거치면서 새로운 상승 추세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새치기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나마 잠깐 그 복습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시청자분들 이제 그 바로 정답이 나오셔야 되고 답변이 나오셔야 됩니다. 일단은 5일선과 11선, 그 다음에 21선 이 세 가지 이평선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5일선 돌파, 그러면 이제 관심 종목 등록, 그 다음에 11선에 3거래일 이상 안착할 때는 매수 대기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진정한 그 매수 타이밍은 5일선과 21선의 골든크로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시 기억을 하시면서, 자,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 종목은 이제 이미지스라는 종목입니다. <coughs> 최근에 어마어마한 급등률, 뭐 상한가를 동반한 뭐 15% 이상의 급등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강하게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에 다 그 시장의 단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방으로 쭉 강하게 내려오는 그 눌림목 구간들이 또 강하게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하나씩 집중을 해보시면은 첫 번째로 이제 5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5일 이동 평균선을 여기서 첫 번째 돌파가 나왔고요. 동그라미 쳐드리는 부분들을 잘 보세요. 자, 그러면은 5일선을 계속해서 이제 하방으로 매물던 주가가 처음으로 이렇게 돌파가 났다. 그러면 이 종목은 어라, 이 종목 봐라, 이거 상승 전환을 하는 건가 하면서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은 좋습니다. 자, 여기서 관심 종목을 등록을 해놓고 그 다음 거래를 보니까 다시 한번 5일선 위쪽에서 주가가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다음 흐름을 봐야 되는데 그 다음 흐름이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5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면은 11이동 평균선을 돌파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3거래일 이상 안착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파란색 선이 11이동 평균선이죠. 자, 그 다음에 거래일을 보니까 이런 식으로 11이동 평균선 돌파, 그 다음에 3거래일 이상 안착하는 흐름이 나옵니다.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매수 대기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일단은 매수 대기를 하는데 결정적인 매수 타점은 여기 빨간색 선과 초록색 선이 보이시나요? 빨간색 선과 초록색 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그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에 뭐 어떠한 흐름들이 연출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그 다음에 한번 조정 구간이 나왔어요. 조정 구간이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11선 위쪽에 계속해서 추세가 유지가 되는 부분이죠. 그러면은 좀 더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바로 양봉이 나오면서 그동안의 그 조정 구간들을 추세를 바꿔놨고요. 결정적으로 여기서 이제 한번 위쪽으로 슈팅이 짧게나마 나오면서 자, 볼게요. 다음 거래일 정확하게 5일선과 21선의 골든크로스가 나왔죠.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모두 이제 만족을 시켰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바로 매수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하시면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5일선과 21선의 골든크로스 마지막 확인하는 구간입니다. 그 이후에 추세가 이런 식으로 날아가면서 이미지스라는 종목은 바닥에서 80% 어마어마한 상승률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무 종목이나 올라가는 종목 위에서 태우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 추세가 전환이 되는 그 변곡점을 확인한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조건을 충족시킨 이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리뷰를 봤고요. 자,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그 단기적인, 중기적인 스윙 종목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일단은 뭐 길게 보시면서 추세를 길게 놓고 보면서 장기적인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동평균선을 가진 매매를 합니다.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오래가는, 그 길게 가는 주가를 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동평균선 121선, 멀리 가는 121선을 이렇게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바닥에서 이미지스 역시도 처음에 121선 중심선을 한번 바닥에서 툭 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슈팅, 그 다음에 한번 지지를 받는 구간부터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 형태를 볼 건데 지금 이 종목을 보시는 게 아니고 뒤에 화면에 나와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 차분차분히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화면을 볼게요. 자, 오늘 제가 갖고 온 내용은요, 120일 스프링 매매 기법입니다. 자, 뒤에 그 PPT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여기 보시면은 120일 스프링 매매 기법이라고 나오죠. 120일 스프링 매매 기법. 여기서 이제 120일은 이제 이동평균선, 121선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스프링 매매 기법은 우리 그 시청자분은 주가가 딱 올라가다가 그 120일 중심선을 한번 탁 치는 구간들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스프링이 바닥을 탁 치면은 탄력을 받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튕겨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을 딱 터치를 하고 올라가는 이런 그 위쪽으로 올라가는 상승 변곡점들을 찾는 내용입니다. 일단은 그 바닥에서 쭉 머물고 있던 주가가 121선 하단에 머물고 있던 주가가 일단은 첫 번째로 돌파가 나와야겠고요. 근데 이제 그 무작정 돌파가 나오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부터 올라가기 직전부터 바닥을 다지는 이런 구간들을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진정 추세를 위쪽으로 돌리는 그런 차트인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툭 치고 다시 121선 하방으로 빠지는 그런 무의미한 흐름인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하시는 건데, 자, 볼게요. 첫 번째, 자, 121선, 이게 검은색이 그 121선입니다. 121선. 121선 하단에서 상승 반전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하방에서 빠져있던 주가가 위쪽으로 올라오죠. 그러면서 이제 이거는 장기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쭉 유지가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하시는 건데, 자, 121선 아래에 있던 주가가요. 여기 이 121선 검은색 라인 아래에 있는 이런 흐름이 되겠죠. 이런 주가가 이중바닥 혹은 뭐 삼중바닥 이렇게 바닥을 뭐 두 번 치고 세 번 치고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을 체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급등이 빠졌다가 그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오는 뭐 V자 패턴 이런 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단기적인 반등에 의해서 다시 꺾여버릴 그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바닥을 하나하나씩 다지는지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이런 식으로 저점대를 높이거나 혹은 저점을 한 번 잡고 두 번 잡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다진 다음에 올라오는지 바닥에서 이제 수급들이 이제 들어오는 거를 확인을 하셔야겠죠. 이런 내용들을 만들고 올라오는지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 혹은 삼중 바닥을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돌파를 이 자리에서 위로 올렸습니다. 위쪽으로 돌파를 올려버리면은 사실 여기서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잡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은 이렇게 빠졌던 종목, 그 121선 하방에서 머물고 있던 주가들은 사실 그 당시에는 이제 시장에서 많이 소외가 됐던 종목이거나 혹은 뭐 악재가 이제 동반이 돼가지고 많이 빠졌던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들은 시장에서 뉴스들도 나타나지 않고요. 시청자분들이 혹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예 관심권에서 이제 배제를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와 버리면은 여기서 이제 그 122 아래에서 잡는 거는 사실상 우리가 뭐 계속해서 이제 종목을 차트를 보고 뭐 몇백 가지 종목들을 돌려보지 않는 이상에는 이거는 이제 이 자리에서 찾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면은 121선의 위쪽으로 한번 슈팅이 나오면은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뭐 특징주 혹은 뭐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매수를 하시면은 항상 또 고점에서 물려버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121선 돌파 시점에서는 이 자리에서 이제 돌파를 했다고 무작정적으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항상 관심 구간으로 놓으면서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 방금 전에 리뷰했던 새치기 기법을 말씀드릴 때도 무작정적으로 돌파했다고 사지 말고요. 그때는 관심을 좀 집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에서는 변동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혹은 뭐 중장기 이동평균선 한번 돌파했다, 그렇다고 이제 매수 시그널이 강하게 나온다, 이렇게 그 얕잡아 볼 만한 쉬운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돌파 시점에서는 관심 종목으로 일단은 관심을 집중을 시킨다. 이 정도만 이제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조정 이후에 한번 위쪽으로 툭 치고 올라간 다음에 한번 조정을 받는 구간들이 나오죠. 툭 조정 구간들이 나오는데 그 조정 구간에서 121선을 위쪽으로 뚫고 올라갔던 주가가 121선과 딱 맞닥뜨려지는 그 타점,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121선을 다시 한번 터치하는 이 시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뚫고 올라가서 N자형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주가에서 여기서 121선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해주는 그런 구간이 되겠죠. 일단은 121선 돌파해서 못 사신다면은 여기서 위쪽으로 쭉 쉬지 않고 올라간다면 그건 내 종목이 아니에요. 그런 종목을 계속해서 보고 있다가는 나는 항상 그 고점에 물리는 매매를 하는 거고요. 일단은 올라가는 구간에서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놨다가 다시 한번 조정, 그 다음에 정확하게 121선을 터치하는 이 구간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제가 그 이동평균선 자체를 121선, 장기 이동평균선 가격, 장기 이동평균선을 <clears throat> 갖고 왔기 때문에 이 기법 자체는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시야를 조금 넓게 해가지고 장기적으로 큰 수익률을 가져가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전 예제를 좀 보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이해를 시켜야 될 텐데, 자, 보겠습니다. 이거는 바닥이 좀 길게 나온 타입이죠.
최근에 핫했던 이 감마누라는 종목을 볼게요. 감마누가 최근 뭐 이슈 모멘텀을 받으면서 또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쭉쭉쭉 올라갔던 흐름세도 나오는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기존에 그 슈팅이 나오기 직전부터 항상 시장에서 상승을 할 만한 단서들을 남기고 갑니다. 자, 볼게요. 그럼 우리가 이 변곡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하방으로 이제 무시를 당했던 그런 흐름이 나오죠. 여기는 시장에서 소외 구간입니다. 소외 구간. 소외 구간인데 이거를 길게 놓고 보니까 자, 여기서 자, 첫 번째 내려오는 구간, 그 다음에 쌍바닥을 만들면서 두 번째 돌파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뭐 저점이 조금 낮아지는 부분들은 아쉬운데 뭐 그런 거는 뭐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일단은 소외 구간에서 돌파가 처음으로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무작정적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처음에 이제 고점을 때리고 정확하게 여기서 이제 121선 터치하는 구간들이 나오죠. 121선을 터치하는 이 구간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121선을 터치하고 음봉 이후에 양봉으로 바로 전환을 해버리죠. 그러면 이 지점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바로 매수 타점이 되겠고요. 감마누 같은 경우는 강하게 그 시장에 120일 스프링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면서 사실 이렇게 그 단기적으로도 강한 상승이 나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바닥 포착 이후에 68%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세가 연출이 됐고요. 다시 한번 보자면은 121선 아래에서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그 다음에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부분은 처음에 한번 올라가는 추세 이후 정확하게 121선을 터치하는 구간을 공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종목은 유니퀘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요새 관심을 꽤나 많이 가지고 계신 종목일 겁니다. 바닥에서 또 강하게 올라왔고요. 그런 강하게 올라오기 직전에 시장에다 어떤 단서들을 뿌리고 갔는지, 어떤 흐름들을 남기고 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 유니퀘스트라는 종목이 쭉쭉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그 일봉상 긴 추세를 놓고 놨기 때문에 제가 그려드리는 이 깊이가 그렇게 뭐 깊어 보이진 않을 수 있지만은 이 사이에서는 뭐 거의 30에서 40% 가량의 이제 그 하방으로의 변동성이 좀 나왔던 부분이죠. 보시면은 자, 여기서도 뭐 첫 번째 이렇게 뚫고 내려오면서 첫 번째 바닥 만드는 구간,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바닥 만드는 구간, 그 다음에 여기서 첫 번째 이렇게 두 번째 바닥을 만들면서 이 라인대에서 121선 돌파가 나옵니다. 위쪽으로 이제 돌파가 나와버리죠. 그럼 일단은 여기서 무작정적으로 우리가 매수를 찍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는 일단은 관심 종목 들면서 쭉 길게 봅니다. 이거는 이제 추세가 길게 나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빨리 쳤다가 이렇게 치고 다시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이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사실 이 자리에서 잡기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단은 관망을 해두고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하다가 쭉 내려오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121선을 터치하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121선을 터치하는 구간 1거래일, 2거래일, 3거래일, 4거래일 동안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형성이 되죠. 바닥을 다지는 구간들이 나오는데 이 자리에서는 이제 우리가 안정적으로 121선 터치 구간이죠. 터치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121선의 지지를 받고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는 흐름세까지 연출이 되죠. 이렇게 보시면은 뭐 1개월 혹은 뭐 1개월 반 이 정도가 시간이 걸렸는데 그 기간 동안에 유니퀘스트라는 종목은 포착 이후에 51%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개인 투자자분들 자 보세요. 자, 이거는 121선 매매를 121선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 확인해야 될 거는 121선 하방에서 주가가 뚫고 올라오는데 이렇게 V자로 막 뚫고 올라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바닥을 한 번 혹은 또 두 번 이렇게 다지면서 바닥 구간을 잡고 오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첫 번째 돌파가 매수 타점이 아니고 한번 눌러주면서 121선을 터치하는 그런 구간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가지고 가시다가 우리 그 시청자분들께서 뭐 조건 검색식이나 아니면 이런 종목들을 돌려보고 싶으시다면은 일단은 뭐 HTS를 이용하시면서 검색에 대한 내용들도 있어요. 종목 찾기 그 기능들을 찾으시면서 121선 지지 종목 이런 걸 이제 하나씩 다 돌려보시면 됩니다. 거기 121선 지지 종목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하면은 종목 리스트들이 그날 121선 지지가 나왔던 터치가 나왔던 그런 종목들이 쭉 나오죠. 그럼 거기서 그 전에 이런 흐름들이 나왔는지 슈팅 이후에 한번 지지를 쳐주는 구간인지 이런 부분들을 파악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간 한 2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에 51%의 상승률들을 챙겨가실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종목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카드. 자, 오늘 또 모멘텀들이 터지면서 오늘 갭상승 이후 또 급등이 또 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 오늘 급등이 없다 하더라도 상방 추세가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집니다. 상방 추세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단기 이동 평균선, 중기 이동 평균선 간에 완벽한 그 정배열이 만들어지는 구간까지 형성이 됐죠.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자, 볼게요. 여기서부터 121선 하방으로 빠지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자, 바닥을 이렇게 잡아버리죠. 바닥을 잡아버린 이후에 121선을 위쪽으로 뚫고 올라갑니다. 여기서는 급등이 나오면서 한 방에 뚫어버렸어요. 급등이 나오면서 한 방에 뚫어버렸는데 여기서 이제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물려버리다가 지쳐서 이제 또 손절하고 나갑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항상 그렇게 말씀하시죠. 개인 투자자분들의 가장 깊은 고민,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왜 내가 팔면은 올라가나요? 되게 진지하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 진지하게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의 악재가 다른 게 아니고 나의 매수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나오는데 이런 식의 매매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라가는 걸 다 확인하고 위쪽에서 매수하고 떨어지고 지지가 나올 만한 마지막 그 물량 털기 구간에서 포기를 하고 나가버리시니까 그 자리에서는 항상 반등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은 다시 120일 스프링 매매 기법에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 라인에서 바닥을 두 번 다지고요. 돌파. 그럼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라고요? 아니죠. 여기서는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있다가 하방으로 내려오는 구간들 <clears throat> 정확하게 121선에 터치를 하고 음봉 이후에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지지를 받는 이런 구간들을 공략을 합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고요. 매수 타점 이후에 이런 식으로 우상향 추세를 쭉 따라가면 됩니다. 오늘 뭐 갭상승과 포함해서 이 삼성카드라는 이 가볍지 않은 종목이 53%의 상방 움직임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볼게요. 121선 하단에서 상승 반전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건데, 자, 보세요. 121선 아래쪽에 있는 2중 혹은 3중 혹은 뭐 이제 횡보를 하는 바닥을 잡는 구간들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닥을 잡는 구간들 확인 이후에 121선을 돌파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선 매수가 아니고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있다가 위쪽으로 한번 올랐다 121선을 하방으로 이제 터치하고 지지를 받는 그 터치 구간이 우리 바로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 이후 121선의 지지점을 공략을 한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최근에 또 어떤 종목들이 우리 120일 스프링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나와 있는 그 차트들을 하나하나씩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첫 번째 엔씨소프트라는 종목입니다. 엔씨소프트, 자, 여기서부터 보면은 고점이 이제 27만 원대, 27만 원대에서 쭉 빠져버립니다. 121선 하방까지 쭉 빠져버리는 흐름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쭉 하방을 아래쪽으로 이제 나오는데, 자, 이 다음에 그 흐름들을 체크를 할게요. 자, 여기서 하방으로 빠진 구간에서 첫 번째 바닥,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이 구간에서 121 상방으로 뚫고 올라가는 돌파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121선 돌파가 한번 나오고요. 일단은 여기서 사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시장에서 이슈 자체가 노출이 되지가 않고요. 왜냐면은 여기서는 엔씨소프트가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소외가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잡기는 힘듭니다. 그렇게 하면은 한번 올라갔다가 정확하게 121선을 디뎌주는 이런 구간을 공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121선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양봉으로 돌려버립니다. 바닥을 두 번 잡고 돌파, 그 다음에 내려주는 구간들, 그 다음에 이 자리에서 바로 지지가 나오면서 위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서 오늘 뭐 최근에 52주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양봉으로 올라가고 있는 이런 흐름세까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방에서 눌러주는 구간들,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는 지점들, 이런 부분들을 공략해서 우리가 이 자리를 통해서 이제 매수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엔씨소프트라는 종목을 봤고요. 그 다음에 종목을 하나 더 볼게요. 자, 이번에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제주반도체는 그 수급의 내용들을, 자, 그 바닥에서의 패턴들을 조금 길게 늘려볼게요. 처음에 보시면은 바닥을 이렇게 첫 번째 바닥을 이렇게 길게 잡았고요. 그 다음에 121선 정확하게 갖다 붙이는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을 여기서 잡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패턴을 조금 길게 보면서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 될 점은 처음에 121선 돌파하는 이 시점. 이날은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동반되고 사실 이거는 이제 이날부터 위쪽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추세가 연출이 된 거죠. 그러면은 이 위쪽에서 따라잡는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고, 자, 올라간 자리에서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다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방으로 이제 조정 구간들이 나오죠. 조정 구간들이 나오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121선에 지지를 받고 들어 올리는 부분들, 121선에 터치를 하고 들어 올리는 부분들, 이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121선 돌파 이후 한번 121선까지 눌러주는 이 구간들, 이 구간들에서 매수를 해서 우리가 가져가야 될 구간들은 바로 이런 상승 흐름폭입니다. 자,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121선 터치 이후에 바닥에서 4,000원대 주가가 7,000원대까지 거의 뭐 40%, 70% 이상의 수익률들을 기록을 했던 그런 종목이 되겠죠. 자, 다시 121선을 터치하는 바로 이 구간이 매수 타점입니다. 제가 동그라미를 쳐드리는 이런 부분이 매수 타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종목 하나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두산그룹주들도 뭐 어마어마하게 잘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바닥 만드는 구간, 두 번째 바닥 만드는 구간, 121선 돌파, 그 다음에 고점에서 되밀리고 정확하게 121선을 터치하는 구간들, 121선을 터치하는 이 구간들에서 매수를 하신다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흐름세를 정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뭐 두산인프라코어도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두산이나 뭐 두산인프라코어나 비슷한 차트 흐름을 가져가는데, 자, 여기서도 121선 아래쪽에서 첫 번째 바닥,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을 만들고요. 여기서 이제 121선 돌파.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죠. 여기서 하방에서 상방에서 하방으로 121선 터치하는 구간들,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공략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이런 흐름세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120일 스프링 매매 기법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죠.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뭐 5,000원에서 8,000원대까지 또 거의 뭐 절반 이상의 50% 이상의 수익률들이 났던 종목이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에는 항상 상승의 단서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바쁘게 우리 시청자분들과 또 여러 가지 강의에 대한 내용들을 나눠봤습니다. 사실 지금 뭐 과거에 나왔던 흐름보다는 지금 121선을 터치하는 그런 종목들이 더 궁금하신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고 아시아경제TV 홈페이지 클릭을 해서 저 사진을 클릭해서 오신다면은 제가 그에 대한 종목들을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비드 전문가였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더 좋은 강의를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